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사실상 월드컵에 갈 수 있었던 마지막 기회가 날아가버린 십사억의 희망 우레이가 월드컵 광탈에 신경 쓸 상황이 아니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중국 슈퍼리그에서 정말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득점순위 최상단에 위치할 수 있었던 우레이였는데요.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한 경기력으로 상하이 하이강의 리그 우승에 엄청난 기여를 했으며 아직은 중국 최고의 선수라는 걸 유감없이 선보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월드컵 삼 차 예선이 진행 중인지라 중국 축구 팬들이 내심 우레이에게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까볼까?
하지만 지난 시즌 막판 반월판 파열이라는 심각한 부상으로 빠지기 시작했던 걸 기점으로 이번 시즌 초반에도 나오지 못하다가 리그 팔 라운드부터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리그 여섯 경기에서 줄곧 교체로 출전했으나 또다시 명단 제외를 당하기 시작했고 월드컵 삼 차 예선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레이를 볼 수가 없었죠. 중국 대표팀에 차출됐다가 뛸 상태가 도저히 아니라고 판단한 우레이는 훈련에 불참했고 결국 철수했습니다. 작년 말에 당했던 심각한 부상이 재발하면서 다시금 수술대에 올라간 우레이인데요. 따라서 복귀하기까지 상당 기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서 시즌 막판에 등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래도 적지 않은 나이에 심각한 부상으로 수술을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폼이 떨어질 대로 떨어져 예전의 폼으로 커리어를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죠. 이러는 사이에 중국 축구 최고 유망주 릴량민과 최고 유망주 왕이동이 치고 올라가 우레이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데요. 레알 마드리드 출신 릴량밍이 꾸준하게 차출되면서 중국 공격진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고 최근 심상치 않은 득점력을 선보이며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왕이동이 넥스트 우레이로 불리고 있어 자연스럽게 세대교체가 될지 지켜봐야겠네요. 한편 중국 국대는 중국의 희망이라고는 하지만 주전 공격수인 우레이가 있든 없든 처참한 경기력으로 일관했기 때문에 참가국이 오지게 늘어났어도 월드컵 본선 무대에 중국의 자리는 당연히 없었는데요. 이천삼십 년 월드컵쯤이면 우레이가 마흔에 가까운 나이인지라 실질적으로 이번 월드컵이 마지막 도전이었을 텐데 예선에서 제대로 뛰지도 못하고 아쉽게 돼버렸네요. 참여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 친구는 리그에 들어오면 정말 멋지다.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세요. 결정적인 순간에 실패함. 우레이가 리그에서 뛸 때와는 다르게 국대에서 개판을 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츄리 클럽 가입을 코앞에 둔 우레이에게 냉담하기 그지없는 반응을 보여주는 중국 축구 팬들인데요. 중국 내에서는 사실상 국대 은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 과연 우레이가 중국 리그에서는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십사억 중국의 희망의 안타까운 근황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